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준비하신 말씀인데 오늘은 제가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숙종 때 개성 근방에 어, 이름난 효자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늙어 거동을 못하는 어머니를 정성껏 보살피던 이 효자는 어, 임금님이 그 고을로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어머니의 간절한 소망이 아, 임금님의 용안을 내 눈앞에서 보는 것이다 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아들은 어머니를 모시고 임금님이 행차하는 그 고을 앞을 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임금님은 그의 효성을 칭찬하면서 송아지 한 마리와 쌀 열 가마니를 하사하였습니다. 효도의 대가를 톡톡히 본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이웃 마을에 소문난 불효자가 자기도 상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억지로 억지로 병든 노모를 데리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임금님의 눈에 띄는 곳에 자리를 잡고 임금님이 행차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임금님이 지나가다 또 이 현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연을 묻고 그에게도 쌀 열 가마니와 똑같이 소 한 마리를 하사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고을에 있던 원님이 임금님, 임금님, 이 자는 너무나 악한 자입니다. 아주 못된 놈입니다. 그러니 하사할 것이 아니라 벌을 내려야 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님은 그에게 소 한 마리와 쌀 열 가마니를 하사하였습니다. 그러며 덧붙여 말씀하기를 효도는 흉내 내기도 어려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다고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당연한 이 일이 실현되지 않을 때 그 삶의 윤리와 질서가 무너지고 그 사회는 어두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은 인간이 꼭 지켜야 될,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사항, 규례, 명령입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만 할 바로 필수사항이다라는 것이죠. 이 십계명은 크게 신앙적 계명과 인간적 계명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앙적 계명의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공경하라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두 번째 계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첫 번째는 바로 부모 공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십계명을 인용하면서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도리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지켜져야 인간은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이 지켜져야 인간관계가 건강하게 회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인간관계는 무너지고 사회는 흉악해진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사회의 갈등과 범죄의 증가가 부모 공경에 대한 윤리가 깨어지면서 이렇게 심화되어 온 것은 아닌지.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우리가 부모 공경이라는 이 마땅한 도리를 회복할 수 있는지 그에 관해 한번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본문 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순종이라라는 이 말은 숲아구에테라고 하는 언어입니다. 수포라는 말과 아쿠어라는 말이 합성된 단어인데, 수포라는 말은 밑으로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아쿠어라는 말은 듣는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결국 순종이라는 말은 밑에서 듣는다라는 뜻인 것이죠. 부모가 말씀하실 때 밑에서 듣는 것, 이것이 바로 순종이고 이것이 바로 효이다라는 겁니다. 즉 부모를 존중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순종이자 효라는 것이죠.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조지 워싱턴은 청년 시절 뱃사람이 되는 것이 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뱃사람으로 어 이제 취직을 하여 이제 모든 짐을 배에 싣고 정말 뱃사람으로서 출항하기 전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나누고자 갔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그런 아들을 눈물을 호소하며 만류하였다고 합니다. 끝내 어머니의 눈물 어린 뜻을 거역하면서까지 내가 이 꿈을 이뤄야 되나 라는 그 아들의 마음은 모든 것을 포기했다라고 합니다. 훗날 워싱턴의, 워싱턴은 후에 초대 대통령에서 퇴임한 후 자서전에서 그때의 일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때 나는 앞날을 위해서 청년으로 준비한 선택의 기로에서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어머니의 눈물 어린 만류에 나는 스스로의 선택을 접어야만 한다고 생각했다. 이유는 간단했다. 어머니는 나보다 인생을 더 오래 살아오신 경륜이 있고 자식의 앞날을 진정으로 위하는 사랑이 있다. 그러니 그분의 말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앞날을 위해 가장 지혜로운 일이라고 여겼기 때문이다. 지금 와 돌이켜보면 그때 어머니를 존중하여 어머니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한 결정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다.
부모의 경륜과 사랑을 생각하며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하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지닌 구약의 말은 청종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일은 그분의 말을 잘 귀담아 듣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주 안에서 순종하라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뜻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부모의 말을 거역하는 경우들이 종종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절대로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당시에 하나님을 핑계로 효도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심하게 책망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 많은 물질을 바치기 위해 부모에 대한 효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불효의 죄를 묵인해 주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부모에 대한 그 효를 안 했을 때 종교 지도자들이 묵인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찌 그 종교가 부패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더불어 그 사회가 어찌 건강한 사회로 발전해 나아갈 수 또는 유지될 수 있었냐라는 것이죠. 신앙은 마땅히 도리를 더 강화하는 것이지 면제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진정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사랑하듯 내 부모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부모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찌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할 수 있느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인간관계의 첫 번째 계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유대 민족이 수세기 동안 나라를 잃고 방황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민족이 지금까지 우수한 민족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가정교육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느 순간부터 교육에 대한 열심은 있지만 가정교육에 대한 이러한 열정은 사라진 지 오래인 것 같습니다. 모든 교육을 학교나 사교육에 맡기기도 합니다. 심지어 종교 또는 믿음, 신앙생활도 그냥 단순히 교사들에게만 맡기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래서는 우리의 사회가 또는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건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아름답게 꽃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 가정교육을 실천하였습니다. 최우선으로 여기며 그 일에 열심과 열정을 다했습니다. 가정을 중심으로 말씀이 가르쳐졌고 가정을 중심으로 모든 것을 그 실천할 수 있도록 장을 열어줬다라는 것이죠. 부모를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는 세대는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할 때 그 가정이 복되고 웃음꽃이 활짝 피는 복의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어느 도시에 사는 어, 효자가 시골에 이름난 효자를 그 소문을 듣고 탐방을 갔다라고 합니다. 쓰러져가는 시골 효자 집에 도착하여 잠시 있을 때 그 시골 효자가 어, 지게에 나무를 한, 한 움큼 이렇게 메고 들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러자 부엌에서 열심히 일하던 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모든 일을 다 뒤로 하고 그 아들을 맞이하며 그 아들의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나무를 내려놓고 다시 또 부엌으로 들어가 뜨거운 물을 받아 대야에다 물을 받아 그 아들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얼굴빛에는, 그 어머니의 얼굴빛에는 웃음이 한가득이었던 거예요. 이 광경을 본 도시 효자는 시골 효자에게 묻습니다. 여보게, 자네는 효자라고 내가 들었는데 어찌 노인에게 자네 발을 맡기며 발을 씻기게 하는가? 라고 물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내가 들었을 때 자네는 효자는 아닌 것 같네. 그 소문은 잘못된 것 같네. 라고 덧붙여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시골 효자는 저는 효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게 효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내 어머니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나는 막고 싶지는 않습니다. 순종하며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나는 그게 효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들은 도시 효자는 나는 그동안 효도를 잘못했구나. 지금까지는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어머니께 해드리면 그게 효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했던 것은 잘못된 거였구나. 좋은 잠자리를 제공하고 좋은 음식을 나누고 많은 용돈을 드리면 이것이 어머니께 효도라고 생각했는데 잘못된 것이었구나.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부모님에게 행하는 것, 그것이 효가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서 부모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 순종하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효도인 것입니다. 이 모습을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부모님의 속마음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얼마만큼 부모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시는지 또 모르겠습니다. 효도는 어떤 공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이것이 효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님이 무엇을 기뻐하실지 우리는 잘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부모님의 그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해야 되겠죠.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지, 부모님의 소원은 뭔지. 노부모라고 해서 꿈이 없을까요? 노부모님이라고 해서 바람이 없을까요? 우리는 어머니 또는 뭐 엄마, 엄마 꿈은 뭐야? 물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효는 거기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반어법을 제일, 가, 제일 잘 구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부모님인 것 같습니다. 얘야, 오지 마라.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요. 오라라는 소리죠. 아직 돈 남아있다. 뭐 너희 쓸 돈도 부족한데 뭐 돈까지 붙이느냐. 됐다. 너희 써라. 예, 반드시 돈 붙이라는 소리입니다. 생일날 아, 뭐 이런 걸 또 다 사오느냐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내가 꼭 필요한 거 있으니 사와 달라라는 뜻인 거죠. 옛날 보릿고기 시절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부모님, 저희가, 제가 봤을 땐 저희 할머니이셨던 것 같은데 엄마는 잔치집에서 이미 많이 먹고 왔어. 너 먹어. 어, 또는 뭐 너 먹는 모습만 봐도 엄마는 배불러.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우리 젊은 친구들의 이 가요 중에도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그 어머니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짜장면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 부모님들은 자식에 대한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셔요. 그렇죠? 저도 저희 어머니 보면은 꼭 생선을 잘 안 드시더라고요. 그럼 저 다 이렇게 고기를 발라주셔요. 그리고 어머니는 싫어하시는 게 아니었어요. 끝내 보니까 그 남은 생선을 좀 발라서 숟가락으로 긁어서 뭐 드시듯이, 드시더라고요. 이게 참 저희 부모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할 줄도 알고 기꺼이 희생하려고 하고 자식을 위해서라면 정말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 던질 수 있는 마음, 그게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부모님의 마음을 제일 헤아려 섬기는 것입니다. 섬겨야 돼요. 이것이 부모 공경이고 효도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고종 황제의 밀사였던 미국인 헐버트는 이 세상에서 관습적인 경로 사상이 가장 완벽하게 된 나라는 조선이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미국 공사를 역임한 샌즈의 회고록에도 나의 노년을 위해 조선 땅에 다시 태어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늙은 부모님들을 잘 섬겼던 그런 효의 나라였던 것이죠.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 의사인 알렌은 왜 이렇게 힘들고 앞이 보이지 않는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이렇게 고생고생 하십니까? 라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죽는 것이 두렵지 않은 즐거운 노인, 천국이 바로 이곳 조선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 조선이 지금은 어둡지만 미래는 밝습니다. 정말 그의 말처럼 우리가 이만큼 잘 살았던 것, 잘 살고 있는 것, 어쩌면 우리 부모의 그 놀라운 일들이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은 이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덧붙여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받을 수 있었던 것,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부모에 대한 공경, 효를 실천했던 이 민족이기에 지금 이와 같은 바로 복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효를 실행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효를 실천하는 가정은 잘되고 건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효를 실천하는 민족은 그 민족에 평화가 있고 안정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효를 실천하는 이 시대는 가장 그리고 행복한 세대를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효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가정을 돌아봅시다. 지금 우리의 사회를 돌아봅시다. 지금 우리의 민족과 시대를 돌아보시죠. 알렌이 이 땅을 보며 그때 조선을 바라보며 했던 말이 지금도 똑같이 말할 수 있는지, 우리 사회가 어쩌면 위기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당연히 지켜야 할 윤리 도덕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용돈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부모를 폭행하는 시대입니다. 어차피 나에게 훗날 재산 상속이 돌아올 건데 미리 땡겨달라고 부모님을 떼쓰며 그걸 주지 않는다고 살인하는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늙은 부모가 이제는 귀찮고 그 일에 신경 쓰기 싫어 함께 가족여행을 떠나자고 하며 부모님을 놓고 오는 시대가 지금 현 시대라는 것이죠. 불효한 일들이 오래전부터 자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물질 위주의 성장을 추구하며 지켜야 할 소중한 이 가치를 상실해버렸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부모 공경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 사는 가정은, 또 그는, 또 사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잘되고 장수될 줄 믿습니다. 어느 분이 여고 시절의 아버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써 보내 어버이날에 방송된 내용입니다. 그녀가 고등학교 시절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며 친구들과 수다를 떨었다고 합니다. 떨고 있는데 어느 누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더래요. 그래서 그 들려지는 소리에 방향을 맞춰 고개를 돌렸더니 버스 운전 기사를 하고 있던 아버지가 딸을 부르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친구들과 있다 보니 그 소리가 자신의 아버지가 버스 운전기사라는 것이 너무나 창피했대요. 그래서 그 아버지의 부르는 그 소리를 외면했다고 합니다. 못 들은 척했대요. 그리고 친구들과 더 큰 소리로 수다를 떨었다고 합니다. 며칠 후에 친구들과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버스가 와서 올라타려고 하는 순간 그 버스가 또 자신의 아버지가 운전하던 그 버스였던 거예요. 올라탈까 아니면 돌아갈까 망설이고 있는 그때에 엉거주춤하고 있는 그 상태로 서 있자 그 버스 운전기사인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학생, 거기 서 있으면 위험하니 보도 안으로 더 들어가. 그리고 문을 닫고 버스는 떠났대요.
그날 저녁 딸은 아버지 얼굴을 차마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부끄러웠대요. 너무나 죄송스러웠대요. 그래서 이불을 머리끝까지 덮어쓰고 자는 척했다고 합니다. 조용히 방문을 들어온 아버지가 그의 머리, 그녀의 머리맡에서 머리를 쓰다듬며 얘기합니다. 딸아, 아빠가 미안해. 너에게 참으로 자랑스럽지 못한 아빠가 되어 너무나 미안하구나. 하지만 아빠는 너를 위해 모든 걸 헌신, 헌신할 수 있어. 희생할 수 있어. 너가 나를 부끄럽게 여긴다면 나를 모른 척 해도 돼. 그리고 조용히 방문을 닫고 나갔대요. 딸은 그날 이불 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하염없이 눈물로 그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바로 이런 존재이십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어요. 모든 것을 주기 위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면 인생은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모를 멸시하는 자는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하나님의 명령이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시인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그 궁극적 도달점은 결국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내가 부모를 사랑하는 것, 결국 그 도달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결국 그 끝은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밖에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 열심과 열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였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백팔십 도 바뀌어서 주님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복음 전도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면 나는 부모를 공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지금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만을 따르며 순교할 거예요 라고 말하는 그자가 부모를 외면하고 있다면 그는 결코 그의 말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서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내 부모를 공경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간관계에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 바로 그 명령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물과 피를 쏟으시며 저와 여러분을 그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셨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야만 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어떠셨을까요?
그 아버지의 심정이 바로 우리 부모님의 심정이다라는 거죠. 정말 그 하나님의 마음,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제자들에게 똑같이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것이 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야. 그것이 나를 믿는, 믿는 자의 삶이야. 나 때문에 부모를 외면하지 말고, 나 때문에 부모님을 멀리하지 말고, 나 때문에 부모님을 사랑하고, 나 때문에 부모님을 더 끌어안아. 이게 바로 우리 아버지의 명령인 것입니다. 부모 공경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사항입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선택사항이 아닌 반드시 해야 할 의무사항, 필수사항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 부모를 공경하는 성품과 가치를 마땅한 것으로 알고 사는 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 이 땅에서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자식을 위해 이 땅에서 복받기를 구한다는 것보다 더 확실한, 더 빠르게 복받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우리 자식들에게 효를 가리키는 것이고, 우리 자식들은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내 또 아들, 내 자녀가 또 보고 배우고 또 그의 자녀 대대 손손이 보고 배우면 그 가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복받는 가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의 삶은, 그들의 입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입술이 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복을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간증의 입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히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주 안에서 부모의 공경에 그 마땅한 도리를 받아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